네, 2024년 시즌이 왔습니다. 지금으로서는 전지훈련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제 메인 스폰서인 동아제약과 광고 촬영을 하고 있고요. 거기서 올해 이제 다시 재계약을 하면서 2024년 제 나름대로 동아제약과 인연을 맺은 지 10주년이 됐습니다. 정말 놀라운 소식입니다. <laughs> 그만큼 10주년 동안 물심물량으로 지원해 주신 덕분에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작년도 마찬가지로 올해도 더 열심히 해서 작년에 우승도 하고 상금왕을 한 것처럼 올해도 상금왕 대상하면서 3관왕을 꼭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네. 너무 아,
고생하셨습니다.